네, 모닝홀딩스 어제죠. 네, 금요일에도 어, 좋은 모습 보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고요. 제가 뭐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만, 좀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은 좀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제 CS, CS가 또 며칠 남지 않았죠. 네, CS를 앞두고 어, 혹은 그 CS에서 나오는 구체적인 내용들로 인해서 강한 상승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나온 뉴스, 어, 요거 좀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원이 골딩스, 이제 오너가에서, 어, 지분 매각이 좀 있었어요. 뭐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점은요. 이 기사가 언제 나왔느냐가 중요해요. 네. 금요일장, 오전에 나왔어요. 1월 2일 금요일, 네. 7시에 나왔죠. 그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거는요. 이 재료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쳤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런데 지난 금요일, 어땠나요? 네, 다들 아시듯이 역시나 전혀 원익 홀딩스의 주가에 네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네, 즉, 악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 뉴스 전혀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고요. 자 최근에 이소프트뱅크의 손정이 회장 네, 엔비디아의 주식을 팔았죠 그죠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나요? 단한 주도 팔고 싶지 않았다. 그런데 어떤 좀 전략적인 그런 부분 때문에 네, 엔비디아의 주식을 전부 다 매도했어요. 자 손정희 회장도 2017년 아 19년이었나요? 네, 2019년도에도 엔비디아의 주식을 전략 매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네, 약간 4.9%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거의 뭐 실질적인 최대주주였죠. 뭐 만약 이 지분을 지금까지 들고 있었다면 엄청 났겠죠 그죠. 제가 왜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만큼 네, 주식을 매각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 이유들이 있다. 그런데 단순히 주식을 매각했다고 해서 원이골딩스의 어떤 성장성에 의문을 갖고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원이글딩스 작년에 가장 국내 증시에서 가장 많이 오른 그런 종목입니다. 왜 이렇게 많이 올랐나요? 바로 인공지능 산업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인공지능 산업의 가장 중요한 네 피커 AI죠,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26년도 인공지능 섹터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특히나 이 인공지능 섹터에서요 우리가 가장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3단계 서비스 피지컬 단계죠 가장 규모가 큰 시장입니다 특히나 이 하드웨어 쪽 자율주행 로보틱스 자이 자율주행도 올해 굉장히 좀큰 폭의 그런 상승을 볼수 있는 섹터예요. 이 자율주행 섹터도 이제 우리, 우리가 지금부터 서서히 좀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그리고 또이 로보틱스, 로보틱스 중에서는 단연코 네 로봇손을 과연 전 세계에서 누가 가장 잘 만들어내겠느냐 이 싸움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 핸드가 가장 세계적인 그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가장 빠르게 상용화가 될수 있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 1단계 인프라 단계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전력 관련된 부분이죠. 데이터 센터의 전력입니다. 자 지금 인공지능 뭐 다들 아시듯이 오픈 ai라든지 엔트로픽이라든지 뭐 테슬라의 xai 같은 그런 인공지능 기업들 지금 이들이 가장 시급한 건 바로 이 전력 확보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가장 빠르게 전력을 확보할 수 있는 건 바로 이 가스죠. 네, 가스 발전입니다. 이 가스 발전에 전 세계 빅테크들이 막대한 돈을 지금 퍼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스를 결국에는 수송을 해야 되잖아요. 운송할 수 있는 수송 수단 바로 이 조선 슈퍼 사이클을 우리가 머니골딩스와 함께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골드만삭스에서도요. 자, 2032년까지 슈퍼 사이클이 진행이 된다는 보고서를 발표했고요. 그리고 또 이번 사이클을 우리가 더더욱 놓치지 말아야 되는 이유. 중국으로 몰리던 물량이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전부 우리나라 쪽으로 지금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사이클은 메가 사이클이다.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한번 만날까 말까한 사이클이고요. 이번 사이클을 잡는 투자자와 이번 사이클을 놓치는 투자자 계좌 격차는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도 우리가 원이골딩스와 함께 꼭 주목해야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제가 지난번에 추천해드린 종목 HJ중공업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요 구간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집중적으로 좀 추천을 제가 드렸는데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단기간에 이런 급등이 나와줬죠. 자, 그런데 제가 최근에 제2의 HJ중공업을 발굴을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요 종목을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요때 제가 추천해 드린 요때 hd 중공업을 놓치신 분이 계시다면요 요 종목만큼은 한번 우리가 관심을 가져보자 그리고 특히나 우리가 이제 이번 병년 1월 자 1월부터 이런 1월 급등주를 투자하면서 올해를 시작한다면 정말 좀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요 종목 공개해 드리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다시 원이 골딩스 돌아와서 보시면요 자, 지금 이 원위골딩스, 어, 곧 있으면, 어, 이제 시작이 될2026 CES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우리 독자님들도 이 CES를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계실 거예요. 과연 여기서 어떤 내용들이 발표가 될 것인가? 자, 지금 현재 알려진 바로는, 네, 최신 모델. 최신 모델을 공개할 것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음, 여기서 지금 일단, 시장에서 기대하는 거는 네. 단 손가락 모델이 나오는 것 아닌가? 이런 또 기대감도 있어요. 이 부분은 일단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 최신 모델에서 이 메타와의 협력, 네. 메타와의 협력 관련된 부분이 좀더 구체적으로 아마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번 CES에서 단순히 국내뿐만 아니라 네. 전 세계 전 세계 빅테크 업체들이 네. 관심을 아마 갖게 될 겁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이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 핸드는요. 전 세계 로봇손 중에서 가장 앞서 있는 모델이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 가장 앞서 있는 모델이라는 걸요. 조금 좀 우리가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뭐 기술적으로 가장 앞서 있다. 그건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요. 이 로봇손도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건 상용화입니다. 얼만큼 값싼 가격으로 상용화를 시킬 수 있느냐, 이 싸움이거든요. 자, 로봇손, 뭐, 진짜, 뭐, 사람 손이랑 똑같이 행동을 한다. 근데 손 하나가 뭐, 1억이다, 2억이다. 상용화 시킬 수가 없겠죠, 그죠? 그런데, 알렉으로 핸드는요, 이미 2011년부터 정말 10년 넘는 기간 동안 이 상용화를 위해서 계속해서 가장 많은 그런 훈련을 받았고, 그리고 가장 많은 그런 시뮬레이션을 겪은 그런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상용화에 대한 부분이 구체적으로 나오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당연히 더 강한 상승세를 얼마든지 만들어 낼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CS를 e 정말 좀 계속해서 유심히 지켜봐야 됩니다. 자, 지금요. 요 CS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계속해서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영상을 통해서 제가 그 어디보다 빠르게 우리 구독자님들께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좀더 부탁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자 1월 이번 달 우리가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 원이 골딩스와 함께 이 종목만큼은 우리가 오래 놓치지 말자. 정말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먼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급등주 종목을 먼저 공개해 드리기 전에 어떤 기법을 통해서 이 종목을 포착했는지 말씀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큰 돈을 번 유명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 TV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시간여행 김민규 이분은 28살의 나이에 국내 주식투자로만 620억 이상을 벌었다고 알려져 있죠. 이분의 책 시간여행 tv의 주식투자 전략은 지금 주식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거나 경력은 어느 정도 됐지만 아직 투자로 종잣돈을 크게 불리지 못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분의 기법으로 계좌 역전을 할수 있었고 지금도 제 가장 핵심 기법 중 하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얼마든지 계좌 역전이 가능합니다. 또 영상 후반에는 이 기법을 활용해서 종목 포착을 하는 방법도 공개해 드리니깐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료 추천 급등주 말씀드리면요 자이 기법 일단은요 소용주만 매매합니다 그래서 이번 무료 급등주 추천도 소용주입니다 우리가 아는 삼성전자 sk하닉스 이런 대형주는요 네, 안정적일 수는 있어도 그만큼 상승률도 드라마틱하게 나오긴 어렵죠. 자, 주식을요, 시험 점수라고 생각을 하면요. 자, 90점이 99점이 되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30점이 50점이 되기는 상대적으로 더 쉽겠죠. 그래서 이 30점짜리 종목을 찾아내는 게이 기법의 핵심이고요. 삼성전자가 90점짜리 종목이라면 이번에 제가 추천해드릴 종목이 바로 30점짜리입니다. 저는 이 30점이 어, 50점이 아닌 뭐 60점, 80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들도 항상 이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이게 누가 한 말이냐면요, 네, 바로 피터 린치가 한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수많은 소형주 중에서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하느냐? 결국 시총은 작지만요, 이익을 내고 있고 그리고 시장에서 과거 화려한 급등을 보인 적이 있고, 앞으로 시장에서 빵 터뜨릴 그런 스토리가 있냐, 이거거든요. 자, 그럼 이 종목 재물을 먼저 보면요. 지금 재물은 현재 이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바로 이거. 네, 흑자전환이죠. 최근에 흑자전환에 성공을 했다는 겁니다. 즉, 이 얘기는 빵점이었다가 이번에 다시 10점, 20점 그런 점수를 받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큰 수익이 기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요, 과거에 이렇게 네 아주 강력한 상승을 보였던 그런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예전에 끼가 있었던 종목들이 강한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지금 현재 이 삼천 원대에 불과하던 종목이 네만 원이 넘는 그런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 차트와 시장의 빵 터트릴 스토리 이게 또 중요하죠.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확인할 수 있듯이 이 바닥 구간, 이 바닥 구간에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네, 아주 강한 그런 추세 전환을 만들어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어떤 스토리가 있냐? 지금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가는 테마죠. 네 조선기자재, 조선 관련된 테마입니다. 지금 이 마스가는요. 우리나라만의 이슈가 아니죠. 그만큼 글로벌 이슈이기 때문에 시장에 빵하고 터트릴 그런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요. 아까 제가 30점에서 60점, 80점까지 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이게 과연 몇 배까지 상승이 가능할까요? 과거에도 3천원에서 2만원까지 상승했던 끼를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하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요 종목이 지금 아직 시장에 노출이 되었지만 최근 거래량을 보면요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는 세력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우리가 세력한테 표안 나게 매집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세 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체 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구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tv나 pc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 하시고 제 전화번호 010-5796-7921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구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7월에 추천드렸던 이 HJ 중공업보다 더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네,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2천억 이하. 네시가총액 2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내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시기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어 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9월 5일이죠 네, 9월 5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cp 시스템입니다 이 cp 시스템은 보시면요 9월 5일은 요, 날이, 네, 요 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9월 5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1,855원이니까요. 뭐 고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 80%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 네, RF 모트리얼즈죠 RF 모트리얼즈도 이렇게 보시면 네, 8월 29일날 이렇게 포착을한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8월 29일이 요 날이거든요. 네, 요날 요렇게 보이시죠. 네, 8월 29일 7,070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KSP를 보시면요. 8월 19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8월 19일이 요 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에, 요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 네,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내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8월 27일이죠? 8월 27일은 7일은 네. dk 락을 잡아냈는데요. 8월 27일이 바로 요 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다 같이 동반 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어, 한두개 정도 포착이 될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제가 이거를 일일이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깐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796-792 1, 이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이렇게 딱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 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